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에 이천이십오 슈퍼 로얄 상자 일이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이번 슈퍼 로얄 상자 같은 경우에는요, 구성품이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 일단 S등급 관련해가지고는 그렇게까지 비쌀 만한 게 보이진 않죠. 그래도 그나마 비쌀 만한 건 아랑이랑 판테라일 텐데, 어, 아까 보니까 이거 두 개 가격 이백억대까지 내려갔더만. 그러면 뭐 영구제 헤어란지 뭐 그런 것들이 가격을 책임져야 되는데 얘들이 비싼 적이 없단 말이야. 블론드라든지 뭐 <laughs> 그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번 로얄은 대박을 노려가지고 일확천금을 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괜찮아야 되는데, 오랜만에 축복받은 라이티티아 인던 차감 티켓이 있는 것 같네. 근데 요즘 이거 경험치용이 아니라 별병용이라 가지고 그렇게 가격이 나갈 건 아니란 말이죠. 음. 이번에도 역시나 스각 풀리고, 메모리얼 파편 다시 풀리네요. 음, 메모리얼 파편 가격 정상화 좀 될 것 같고, 이번에도 로얄 폭포 풀리고, 이번에 인벤토리는 소비인벤이네. 소비인벤 부족하신 분들 이번 시즌에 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별! 어, 또 있네요. 이전 로얄에는 파별 없어가지고 이전 이전 로얄처럼 파별 나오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다시 들어갔고, 이번에도 고급 푸시네? 앞으로는 로얄 상자에 계속 프리미엄 시럽이 아니라 고급 푸시 들어갈 건가봐요. 음, 그래. 그리고 이번 로얄은 희공비 일, 이가 없네. 희경비래 또? 아, 이거는 좀 대신 비앙카가 있네요? 웬일? 팔 퍼센트로 다섯 개? 어, 비앙카 가격 어, 폭락하겠다. 안 그래도 이거 캐시로 구매하는데 경액 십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별로였는데 이제는 좀 쓰시는 분들 많아질 것 같아요. 콜라는 역시나 이번에도 거래 가능한 콜라로 넣어놨네. 자, 그러면 한번 로얄 상자 까볼 건데요. 어, 이번에 로얄 상자 그렇게 많이 까진 않을 거예요. 육십 개만 깔 겁니다. 음, 기왕 하는 거 좋은 거 한 개만 떠보자. 음, 두 개면 더 좋고. 간다! 하나, 부정. 어? 그림자 스킨? 어? 이거 눌러도 소리 딱히 안 나네? 원래 로얄 상자 까면 소리 나야 되는데. 음, 개봉시 소량의 경험치 증가. 저게 적용이 안 되고 있나? 스각 두 개? 음, 시작하자마자 써마 두 개? 음, 콜라, 루너드. 아, 근데 로얄 깔 때 소리 안 나니까 뭔가 어색하다. 축복받은 라이티티아, 폭포, 폭포, 어, 비앙카 경비, 소비인벤, 소비인벤, 루너드, 루너드, 음, 비앙카. 아, 여기서 비앙카 나오니까 뭔가 어색해. 부정, 음, 로얄 폭포. 로얄 폭포 써마 안 나오네요. 음, 써마 안 나오는 게 맞지. 음, 폭포, 경비 백, 폭포, 음, 비앙카. 생각보다 잘 뜨네. 음, 확률표 봤을 때도 잘 뜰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림자, 제로콜라, 어, 던전 타이틀. 써마 자체는 꽤나 떴는데 왜 이렇게 다이소냐?
폭포, 폭포, 콜라, 어, 비앙카, 희경비, 어, 또 던전 타이틀 습득서, 로얄 폭포에다가 고급 프리미엄 시럽에 루나드에다가 저기요, 하나만! 맛있는 거 하나만! 달달한 거 하나만! 아, 십일, 십, 구, 팔, 칠, 육. 아, 월드 메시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그래. 한 번 떴네요. 근데 메모리얼 파편. 아, 너무 다이소잖아. 아, 근데 월드 메시지가 많이 나오긴 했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아쉽네요. 예. 근데 왜 파편 한 번도 안 떴냐? 아, 나 이거 필요한데. 그럼 여기까지 하자. 일단 저는 망했는데 여러분들은, 아, 여러분들이 잘 되시길 바래요라고 하려는데 그냥 안 지르는 게 <laughs> 아, 이번 로얄이 맛이 없어요. 어, 아무리 슈퍼 로얄이라도 맛이 없어가지고 안 지르는 쪽도 한번 잘 생각해봐. 구성품만 봤을 때만 해도 맛이 없는 게 딱 보였으니까요.